안녕하세요. Sumbejae Jeju 농부입니다. 마늘에 이어서 양파도 이제 수확할 시기가 돼서 예, 양파를 수확을 하였습니다. 요거는 제가 양파를 한 삼, 사일 전에 수확해서 뽑아 놓은 것입니다. 아무래도 양파는 예, 이렇게 쓰러지게 되면은 예, 바로 뽑는 것보다 양파가 이제 요 꼭지 부분이 단단하지 않고 말랑말랑해졌을 때 예, 이렇게 뽑아 주시면은 이 양파를 쉽게 예, 뽑으실 수가 있습니다. 양파가 살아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빳빳한 상태에서 양파를 뽑아 주시게 되면은 이 양파 뿌리가 정말 살아있어서 어, 잘 뽑히지 않아요. 따라서 양파는 어, 수확 시기를 잘 결정하셔야 되는데요. 요 잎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누렇게 되고 쓰러진 다음에 누렇게 되고 그다음에 어 이제 좀 말랐을 때, 예, 그때 수확을 해주셔도 되고요. 어, 저는 이제 양파를 오랫동안 저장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양파가 잎이 완전히 누렇게 되고 말라 삐뚤어질 때까지 그냥 놔뒀다가 수확하기도 합니다. 어, 그렇게 하셔도 양파가 썩지 않아요. 그래서 양파는 너무 이제 판매하실 거 아니면은 양파를 빨리 수확을 하시지 않아도 양파를 충분히 예, 수확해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양파가 쓰러진 지가 한 이 주는 훨씬 넘었어요. 하지만 올해는 좀 양파가 이상합니다. 어, 작년에는 제가 뭐 양파 모종을 좀 빨리 심어서 이런 숫양파가 엄청나게 많았었거든요. 이거, 요거, 요거 보세요. 밑에는 없고 위에만 이렇게 꽃대만 엄청나게 깁니다. 예, 길이로 보면은 예, 여기 보세요. 엄청나게 긴 게 이게 수꽃이에요. 예, 숫양파인데요. 이런 양파는 아무래도, 어, 밑이 들지 않고 안에가 이제 뻣뻣한, 뻣뻣한 그런 줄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뭐 필요 없는 그런 작물입니다. 그래서 숫양파를, 어, 수확하시지 않으려면은 예, 좀 빨리 남들보다 빨리 하는 것보다, 어, 적시에, 적기에 이제 양파를 파종하고 키우시는 게 제일 중요한데요. 올해는 좀 이상해요. 어, 왜냐면은 비도 잦고 그 다음에 잎마름병에다가 노균병에다가 각종 병이, 어, 많았던 해입니다. 마늘도 물론이고, 아, 그리고 좀, 어, 양파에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양파를 보여드리면서, 어, 양파 이제 수확하면서, 어, 자르는 방법, 그리고 양파를 마늘을 이제 뽑고 그 다음에, 어, 추천할 수 있는 그런 작물을 한번 이야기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양파를 저는 여기다가 이제 양파를 수확하고 나서 지금 한 팔월 한 한 초 중반부터 이제 가을에 김장, 김장 그 작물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팔월 말이나 구월 초부터 이제 작물을 심기 시작해야 되는데, 그거를 잘 고려하셔가지고 중간에 한 타임 정도는 작물을 이 비닐을 벗기지 않고 한 번 정도는 심어 주실 수가 있어요. 양파는, 마늘은, 대파는 다비성 작물이기 때문에 얼마 전까지 추비를 줬던 것입니다. 따라서 추비를 많이 주지 않아도 이 작물들을 키우실 수가 있어요. 예, 한번 양파를 보여드릴게요. 예, 양파는 예, 수확을 하시고 나서 그다음에 이 꼭지를 좀 잘라주세요. 예. 이렇게 꼭지를 잘라주시는 게 좋은데요. 어, 이 양파가 이렇게 꼿꼿이 서 있을 때, 예, 잘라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 자르겠죠. 아무래도 힘들죠. 이렇게 하시고, 어, 그 다음에 양파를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는데요.
예, 이렇게 뽑아주시고, 어, 햇빛에, 충분한 햇빛에, 어, 우선은 날씨를 보셔야 됩니다. 날씨가 며칠 동안 비가 오지 않고 화창한 날씨여야지 이 뿌리가 잘 마르고, 그 다음에 이 자른 부분이, 어, 잘 말라서 오랫동안 양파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자른 부분이 완전히, 어, 마른 상태가, 어, 꼬독꼬독하게 마른 상태가 되어야 되는데요. 그래서 양파는, 예, 수확 시기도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끝 마무리가 중요합니다. 이 꼭지를 잘라주는 거예요. 예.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면은, 어, 이게 한, 한 삼, 사일만, 삼, 사일 정도만 이렇게 햇빛에 말려줘도 이게 금세 마르게 됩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양파를 뽑을 때, 어, 자른 다음에 뽑으면은 이게 미끄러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어, 양파를 우선은 뽑아 놓고, 예, 이렇게 손으로 잡고 양파를 잘라줍니다. 그 다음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고요. 예, 밑에 부분이 아무래도 이렇게 마르지 않기 때문에 한 번씩은 뒤, 뒤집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자르실 때, 어, 요 양파가 있으면은 양파를 너무 끝까지 이렇게 자르시지 마시고 요 줄기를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어, 마늘 자르듯이 해서 남겨서 이렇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요, 어, 끝부분이 바싹 말라서 물기가 하나도 없이 오랫동안 저장해서 드실 수가 있거든요. 요 부분도 계속 두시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변해서, 예, 오랫동안 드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정리해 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정리하시고 그다음에 한 차례 더 말려 주셔야 돼요. 우선은, 어, 뽑은 다음에 뭐 한, 한 이, 삼 일 정도 말려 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어, 꼭지를 정리해 주셔도 되고, 요렇게 정리를 해 주셔도 되고, 어, 아니면은, 예, 꼭지가 완전히, 예, 마른 상태에서, 예, 그냥 이렇게 보시면은 꼭지가 완전히 말랐죠. 예, 마른 상태에서 그냥 손으로 뚝 뜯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금세 녹거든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오래 저장하고, 저장하지 않고 판매용으로 쓸 거라서, 예, 만약에 팔, 팔 용도가 아니시라면은 그냥 밭에다가 좀 이렇게 두시고 천천히 수확해서 드시는 것도, 예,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이렇게 꼭지가 마-, 이렇게 꼭지와 줄기가 완전히 마른 상태에서도, 어, 이 양파는 썩지가 않아요. 이렇게 뽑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너무 늦게 뽑으시면은 이 줄기가 완전히 삭아버리거든요. 그래서, 어, 줄기가 완전 삭기 전까지, 그때까지 양파를 뽑아주시면 됩니다. 줄기를 딱 뜯어주시면은 이 양파 줄기를 그냥 이대로 말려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요거는 적양파입니다. 아, 보라색 양파인데요. 요것도, 어, 보는 재미가 있어서, 예, 적양파를 올해도 심었습니다. 예, 이렇게 양파가 다 쓰러진 상태에서 그 다음에 줄기가 좀 마른 상태에서 뽑아주셔야지 잘 뽑히는데요. 만약에 양파가 잘 뽑히지 않으면은 며칠 더 있다가 뽑아주세요. 그러면 뿌리가 약해져서 뽑기가 아주 쉬워요. 이 적양파는 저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뽑으시면은 최대한 빨리 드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 꼭지를 꼭 빨리, 예, 정리해 주시는 것도, 어, 양파를 빨리 말릴 수 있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 아무래도 꼭지가 잘려져 있으면은 이쪽을 통해서 양파가 빨리 마르겠죠. 그 다음에 뿌리도 말리셔야 돼요. 그 다음에 껍데기가 꼬독꼬독하게 말라야 됩니다. 은 잎마름병이, 노균병이 많았던 밭입니다. 예, 그래서, 어, 작년보다는 수확량이 많이 떨어지고, 예, 크기 또한, 예, 예년 같지 않고 좀 작은 게 많습니다. 이렇게 작아요.
작죠. 예. 확실하게 잎마름병 이, 어, 병을 뭐 잘 잡지 못하면은 이렇게 수확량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전에는 이거보다 훨씬 일 점 오 배 정도 컸거든요. 예. 올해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병이 많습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바로 뭐냐, 바로, 어, 양파가 두 갈래로 갈라지는 것입니다. 아마 경험하셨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양파를 보시면은, 예, 쌍양파가 이렇게 많습니다. 그리고 뾰족한 양파가 많아요. 보시면은 양파가 이렇게 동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이쁘게 동그래야 되는데 이렇게 뾰족한 양파가 상당히 많습니다. 꽃 숫양파 같이 이런 양파들이 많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양파가 이제 보통은 이렇게 꺾어져서 쓰러져야 되는데 쓰러지지 않는 애들이 보통 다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진 거. 예, 상품성이 별로 안 좋죠. 예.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예, 올해도 예, 농사가 그렇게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양파. 예, 잎도 제대로 크지도 않고, 어, 쓰러지지 않는 거 보니까 계속, 어, 커가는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개로 나눠지면서, 어, 두 개 아니면 네 개로 나눠지면서 양파가 이렇게 두 갈래로 갈라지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쌍양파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올해는 숫양파는 없지만 이게 쌍양파가 많네요. 이렇게 보면은 양파가 두 갈래로 갈라져 있고, 어, 그리고 구도 제대로, 예, 굵어지지 않은 그런 양파들이 많습니다. 그래도 올해는, 아, 여기 있는 양파 조금 열흘 정도 일찍 심은 양파가, 어, 잎마름병이 많이 안 와서 크기는 딱 적당합니다. 그렇다고 양파는 너무 크거나 너무 작으면은 이것도 문제입니다. 예, 크면은, 예, 상품성이 좋지 않아요. 딱 중간 사이즈가 딱 좋은데요. 파 마늘을 뽑으시고 그 다음에 심으실 작물을 고민을 많이 하셨을 거라 생각됩니다. 다음 작물이 이제 아무래도 가을 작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잘못하면은 가을 작물을 심을 수 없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도 심을 수 있고, 이제 열무, 그 다음에 알타리무, 음, 그러면 뭐 상추, 뭐 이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어, 재배 기간이 짧은, 어, 삼십 일에서 한 사십 일, 뭐 길면 오십 일 정도 되는, 예, 짧은 이런 품종을 선택해 주세요. 어, 요, 어, 옥수수는 재배 기간이 삼 개월입니다. 세 달. 예, 씨앗으로 파종해서 이제 삼 개월이 걸린다는 거죠. 따라서 이렇게 모종을, 어, 육묘를 해서, 아니면은 모종 파시는 곳에서 육묘된 그런, 어, 옥수수 모종을 사서 오시면은 한 두 달 정도만 키우시면은, 예, 옥수수 수확하실 수가 있습니다. 총 이제 재배 기간이 구십 일인데, 예, 아무래도 육묘가 되었으니까 두 달 정도면 충분히, 예, 옥수수를 수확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유월 중순이니까 지금 옥수수를 심으시면은, 예, 팔월 중순 정도에는 옥수수를 이제, 어, 수확을 하실 수 있고, 바로 이제 밭을 장만하시고 구월 초 정도에 여기다가 이제 무나 배추, 어, 뭐 이런 것들 가을 작물을 심어 주시면은 충분히 옥수수를 수확하시고 그 다음에, 어, 다음 작물로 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밑거름은 여기 이제 양파의 거름을 충분히 줬기 때문에 우선은 요, 어, 옥수수를 심어주고, 어, 살짝, 어, 웃거름 주듯이, 어, 복합비료 정도만 주시면은, 어, 아주, 어, 옥수수가 잘 자랍니다. 워낙 밑거름이 많기 때문에요. 따라서 밑거름이 충분한 이런 다비성 작물을 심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다비, 어, 비료 성분이 많이 필요한 이런 옥수수를 한번 심어보세요. 예.
이 양파를 수확하시고 나서 이렇게 다음 작물로 갈아타시기가 참 곤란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만약에 다른 작물을 심지 않으시면은 그냥 비워두시지 마시고 부직포라도 덮어주세요. 그러면은 풀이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만약에 이런 모종을 구입하실 수 있다면은, 요거는 제가 한 열흘 정도 육묘한 옥수수 모종이에요. 예, 요런 것도 이제 밭에 심어 주시면은 충분히 큽니다. 예. 풀을 뽑아, 뽑아 가면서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어, 이 양파들은 가운데로 딱 몰아서 심어 주시면 돼요. 간격은 최소한 삼십 센티미터 이상, 예, 띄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굉장히 많이 크는 거라서.